헤드샷. 오, 한 방인데? 야, 잠시만.
아니 여러분들 이게 맞아요? 구독자 비율이 왜 이럽니까? 저 혼자 이러면 속상합니다. 당장 구독 누르세요! 제가 만약 여기서 구독자 비율이 35%가 넘어간다면은 3만명 공략 이벤트인 키트하고 배패 이벤트 대신해서 8,000 로벅스를 얻도록 하겠습니다.
헤드헌터가 버프가 됐다고 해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 헤드헌터가 원래도 좋았었는데 이 데미지가 더 버프를 먹어가지고 와, 어떨지 지금 감흥이 안 가는데. 어? 아니 근데 또 하필 또 void map이네. 아, void map 좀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땅이 너무 안 보여가지고. 그래도 일단 오늘은 제가 에어리하고 헤드헌터하고 같이 써보려고 합니다. 이 에어리는 킬을 할 때마다 데미지를 올려줍니다. 엄청 세겠죠? 애매값도 한 방에 낼 수 있을지. 친구야 너 죽어라. 어이, 너 죽었어. 그렇지, 컷. 오케이, 스택 나이스 하고요. 잡자고. 아, 제 철갑, 쟤 다, 심지어 다갑인데? 아니네. 아니, 내 건데. 아, 내 킬. 아, 나 진짜. 나이스. 뭐야, 우리 친구. void gate가 이제 1분 안 남았습니다. 저기서 자원을 엄청 많이 주거든요. 저거 제가 많이 먹어야 됩니다. 와, 이 친구가, 와, 나 철갑인데. 야, 진짜. 오케이, 스택 맛있고. 활로 견제. 와, 에미 15개 맛있다. 뭐야 너. 오케이, 나이스. 무조건 헤드헌터 맞췄는데 아끼겠습니다. 와, 뭐야, 너무 순조로운데 상황이. 친구야, 애매 내가 좀 뭐가 될 것 같은데. 아, 이번 판에 근데 우리 팀도 다 잘해줘가지고 게임 이제 금방 끝낼 것 같습니다. 헤드헌터 맞추기 전에. 에메랄드 야무지고. 나이스. 뭐야, 야, 노란색 침대 어디 갔어? 안돼. 이제 곧 헤드헌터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시만. 야, 빨리 다이아 모으자. 7분 헤드헌터 가능? 아, 블루팀도 나왔어? 잠깐만, 얘 남은 거지 오렌지 팀인데? 오케이, 헤드헌터 이미 맞출 수 있었네. 뭐야. 여기다 다갑에다가 포레스트 쓰죠. 에어리는 체력이 없기 때문에 체력을 좀 늘려주도록 하고 검은 void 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헤드헌터 이게 데미지가 또 버프가 됐거든요. 60 데미지니까. 헤드헌터 잘 안 쓰는데 아, 이렇게 또 헤드헌터를 쓰게 되네. 우리 팀 이제 나한테 맡겨. 나이스 서요. 야, 철갑한테 34 데미지인데? 아우 씨, 잠깐만. 야민이시였네. Nice headshot. Headshot 46 데미지. 와. 와. 어? Void 검이지롱. Headsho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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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한 방인데? 야, 잠시만. Headshot. Headshot 한방 컷. 뭐야, 우리 팀도 나갔는데? 뭐야, 1대4인데? 이거 맞아? <laughs> 인포 데미지 뭔데? 아니, 공격 풀어. 헤드샷 34 데미지. 와, 세다. 와, 해방 컷 엄청 센데? 어이 친구들. 와, 근데 진짜 친데 와, 7분 만에 헤드헌터 미쳤는데 그냥? 한방 컷. 와, 한 대. 어? 애들 다 포기했는데? 한 놈 빼고. <laughs> 야. 자, 활까지 강화시켜주고.
자, 크리티컬까지. 크리티컬. 그렇지. 지금 엄청 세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이 가장 셀 시기입니다. 어떻게, 야, 제 인원은 3명인데 혼자 게임하고 있어. 뭐야, 아니네? 오! 방심했다가 죽을 뻔했어. 야, 또 혼자 껴죽었는데? 어? 인생이 좀 망해버릴 건 절대 아니죠. 왜냐면 난 에어리기 때문에. 가운데 void kit 생겼네요. 먹으러 가주도록 합시다. 이야. 오! <laughs> 뭐야? 야씨. 제발 헤드샷 한 번만. 그렇지. 와, 뭐야 데미지가. 헤드샷. 헤드샷. 37 데미지. 와, 미쳤다. 하지만 저는 에어리기 때문에 더 강해진다는 거. 뭐야, 애가. 애부터 잡아야 돼. 애가 가장 세거든요. 25 데미지. 나이스 컷. 컷. 뭐야. 겁나 센 헤드헌터? 헤드헌터 왜 이렇게 세냐? 와, 애가 녹는 거 봤어요, 여러분들? 아. 어? 어? 이게 지네?